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건국대학교 교수평가 공모전에서 은상, 대구예술대학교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CNC 미술학원 광주 북구 캠퍼스에 다니고 있는 고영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실기대회가 많이 사라져서 아쉽고요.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어서 공모전을 많이 도전해봤습니다. 처음 주제를 들었을 때 단순히 문자로 대화를 하는 내용보다 한 차원 높은 수준의 대화 방법을 사용하는 외계인이라고 생각하고 텔레파시로 대화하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텔레파시라는 매개체를 보다 정확히 보여주기 위해서 직접 머릿속에 촉수를 연결시켰습니다. 평소에 무슨 주제가 나오든 편하게 그릴 수 있도록 관찰을 많이 하는 편이고, 굳이 주제에 너무 얽매이기보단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간접 지식이나 표현하기 편한 방향으로 주제를 이끌어냅니다. 그렇게 하면 제가 그리고 싶은 요소들을 그리기 훨씬 편해지기에 자유롭게 그릴 수가 있어서 주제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배경을 그릴 때는 단순하게 그리기보다 그 장소에 있는 물건을 최대한 상상하여 그릴 수 있도록 배워서 최대한 공간감을 만들려고 하는 편이며, 조연 캐릭터를 그릴 때에는 배치를 신경 써서 확실히 뒤에 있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스케치 단계에서 디테일할수록 채색하기가 쉬워지기에 저는 스케치를 확실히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 스케치가 완성됩니다. 묘사하는 걸 좋아해서 외계인을 최대한 징그럽게 그려봤고, 상황표현에서 배웠을 때 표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표정을 최대한 재밌게 그려보려고 노력했고, 이제 주제부 옆에 너무 비어 보여서 외계인이 키우는 애완동물을 그려봤고, 배경에서는 이제 외계인이 내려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무너진 집과 우주선을 그려봤습니다. 색감 같은 경우는 이제 주제부를 잘 보이기 위해서 여기 노란색을 썼고, 앞에 부분을 어둡게 해서 원근감을 표현했고, 묘사 같은 부분은 애기 눈에 문자를 넣어서 묘사를 해봤고, 이제 워낙 제가 눈이랑 혀 그리는 거를 좋아해서 디테일하게 그려봤습니다.